믿음이라는 것은, 이 고유명사는 신의 뜻을 맞춰서 살아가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신의 뜻. 십자가를 짊어져라. 열두 제자를 볼 때는, 목사를 부를 때는 먹고 사는 걸 버려라 이런 거예요. 대출 받아서 배를 샀는데요. 버려라. 목회자들은 예수님 제자, 성도들은 목회자 제자예요. 그래서 예수님 영접할 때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람바노 용기를 내다지만, 제자를 영접할 때는 데코메노스, 운명의 횡포를 견디어내다. 왜? 마음에 절대로 안 들거든. 나는 지금 돈 벌 때인데 돈 벌지 말고 하나님 일하라는 거예요. 불완전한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지배를 얼마든지 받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인 교회를 지배하면 믿음을 하나도 안 줘요. 운명이 고통스러운 걸로 줘요. 이런 걸 안 가르쳐 주니까 람바노 예수님 하늘나라 가는 영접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그랬잖아요. 거기 영접은 예수님을 용기만 내면 되는 거예요. 갈릴리 사람이 아니고 요셉의 아들인데 신이라고 그러니까 믿어보자. 이건 용기를 내면 얼마든지 영접을 해서 천국 가는 영을 받지만, 제자들한테 영접받는 거는 사도가 아포스톨로스라고 그랬잖아요. 송장을, 허가증을, 영수증을 해군 함대에다가 실어서 보내다. 이게 사도권이에요. 근데 조건이 까다롭거든. 여러분, 조건은 신앙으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